천구백십구 년 온민족이 들고 일어난 삼일 독립운동으로 나라를 되찾길 기대했지만 일제칼날에 무참하게 짓밟히자 우리 민족의 허탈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때 백성들의 마음을 파고든 것이 공산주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다.
그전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러시아에서 레닌 주도하에 일어난 피해 혁명으로 국제공산당을 만들어 각국의 공산당을 러시아어 공산당이 통제하게 됐습니다. 러시아 혁명 직후이자 삼일운동 바로 전해인 천구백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러시아 이르쿠츠크에서 김철훈이 주도해 이르쿠츠크 공산당 한인지부가 조직됐습니다.
입니다. 일.
유월 이십육일에는 이동휘 주도로 하바로프스크에서 한인사회당이 창립되었습니다. 이것이 본격적인 한국 공산주의 운동의 시작입니다.
입니다.
당시 이들이 꿈꾼 것은 공산주의 혁명보다는 항일 독립운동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이나 유럽보다 가까운 러시아가 우리 민족을 도와줄 수 있다고 믿었고, 실제로 러시아 공산당은 전세계 공산화를 위해 세계 식민지 민족해방운동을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했습니다.
입니다. 해. 입니다.
한국의 초기 공산주의자들은 토지도 나눠주고 누구나 차별 없이 잘 사는 평등한 세상이 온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공산주의가 뭔지도 잘 모른 채 공산당 조직에 몸담은 이유가 그것입니다.